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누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나는 간증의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그 체험의 간증을 나눠주실 분은요. 한때는 알코올 중독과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으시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고쳐주신 또 귀하게 세워주신 분입니다. 세종전원교회 김이삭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술을 일 년에 삼백칠십 일을 먹었습니다.
음.
뭐 삼 박 사 일 먹을 때도 종종 있었다는 뜻이지요.
음, 음, 음.
또 같이 지금 술 친구였던 그 친구는 지금 뭐 오래전에 벌써 죽었습니다.
음. 네.
그 당시 예수를 믿지 않고 죽었기 때문에 죽었다고 표현을 하지요.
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다행히 저는 이렇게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의 종으로서 축복을 받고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예.
음. 네. 참 감사한 일인데 그렇게 끊지 못하던 술이셨어요. 어떻게 끊으실 수 있으셨는지.
아, 예. 제가 그 술을 끊기 위해서 그 알콜스톱이라는 약을 수없이 먹었습니다.
음. 네.
술 먹으면서 약을 먹었더니 그 수-, 알콜스톱이라는 약이 독약이랍니다.
음.
그 술과 함께 먹으면 죽는다는 약인데도 불구하고 술을 먹었어요.
음.
그래서 고통스러워서 죽을 뻔한 고비도 넘기면서 끝내는 약을 끊게 됐고, 술을 끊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만나니까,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이고 하루아침에 그냥 술을 끊어주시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술을 끊게 됐죠.
네. 목사님, 어, 참 감사한 일인데 이렇게 술을 지금은 끊게 되셨지만 그렇게 늘 술 없이는 하루도 안 되는 것처럼 생활.
그 당시에 이제 술만 먹으면 집사람을 패고 괴롭히고 욕설, 뭐 말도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집사람이 가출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또 낙심해서 이제 죽으려고 술을 삼 박 사 일 그냥 술만 계속 마시고 했지만 결국은 기력이 탈진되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옆에 우리 아들 둘이 앉아 있는데 쟤들 때문에라도 안 되겠다, 아들들 때문에라도 안 되겠다 해서 힘을 차리고 일어나서 이제 교회를 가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교회를 가서 예배를 보는데 담임 목사님 얼굴 봐도 눈물 쏟아지고 찬양을 불러도 눈물 쏟아지고 눈물을 펑펑 쏟아지게 하는데 주체할 수 없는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술이 완전히 하나님이 끊어주셨고, 또 그러면서 이제 제가 하나님이 새 사람으로, 그게 막 지금 생각해 보면 성령의 그 어떤 은혜로 인해서 어, 회개의, 그 회개의 영을 통해서 내 죄사함을 받고 제가 새롭게 새 사람으로 거듭나면서 그때부터 이제 성경이 보이고 말씀이 이제 내 귀에 들어오면서 사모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새롭게 술을 끊게 됐고 힘이 되더라고.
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술을 끊겠다는 의지가 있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더라고요.
네. 그 의지를 사실 갖게 된 것도
육신이 요구하는 것을 내 마음은 영은 생각을 하지만 쫓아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항상 지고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성령이 은혜를 입으니까 그것을 물리치게 되는 힘이, 어, 능력이 주어지더라고요.
음. 음. 아. 네. 아, 목사님의 간증 들으면서 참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 너무나 귀하게 생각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생각을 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했다던 쌍둥이 두 아드님의 기도가 생각난다고 하셨는데요. 어떤 기도였을까요?
아, 예, 아유, 그 부분이 참 감동, 사실은 제
은혜가 머무는 자리 일 부와 이 부 구십 분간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가연이었고요. 내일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왕 겸손의 왕.